성도 여러분, 그리고 복음사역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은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겠습니다. 로마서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이 많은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질문입니다. 그 답이 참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바울이 답변하는 것을 보면 복잡하고 난해하지를 않습니다. 창세기 삼 장 말씀을 근거로 해서 사망이 아담 한 사람을 통해 들어와 모든 사람을 예외 없이 죽게 하였다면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을 통해 들어온 하나님의 은혜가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아담과 예수는 한 사람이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만은 동시에 차이점도 있습니다. 아담과 예수는 한 사람이면서 동시에 아담은 사람일 뿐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즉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대조될 때는 항상 사람은 불확실한 존재이고 하나님은 확실한 존재로 대조가 됩니다. 불확실한 사람을 통해서 들어온 죄가 이렇게 확실하게 모든 사람을 죽게 만든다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들어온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더 확실하게 생명을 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풀어나가다가 오늘 본문에는 갑자기 굉장히 파격적인 말씀이 나옵니다. 이십 절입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갑자기 문맥과는 조금 동떨어진 말이 불쑥 튀어나오는 듯한 느낌을 갖게 합니다. 그러나 이 말은 지금쯤 나와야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제 앞으로 로마서 칠 장에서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논증하는 데에 미리 운을 이렇게 던져놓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율법을 주셨다라고 하는 말 대신에 율법이 들어왔다. 여기서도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는 죄가 한 사람을 통해 들어온 것처럼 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 이 죄가 들어온 것처럼 율법도 들어왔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죄가 들어오지 않았으면 율법이 들어올 필요가 없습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은 율법은 구원을 얻게 하는 것과는 무관하다고 분명히 말씀을 계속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은 왜 들어왔을까요? 이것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문에 쓰인 들어왔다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십이 절에서 죄가 들어왔다 라고 하는 말과 약간 다릅니다. 그냥 우리 성경에는 이것도 들어왔다 이렇게 해서 십이 절의 그 말씀과 구분이 잘 안 됩니다만은 헬라어 성경에는 약간 다릅니다. 오늘 본문에 율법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말은 이 전 성경, 지금 그 개역 개정 성경 우리가 쓰고 있는데 그 전에 성경에는 율법이 가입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가입, 뭔가 이렇게 첨부돼서 들어왔다라고 하는 그런 말로 썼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성경은 그냥 들어오다라고 한 겁니다. 이 헬라어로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들어오다라고 하는 말에는 그 앞에 전치사가 하나 붙습니다. 파라라고 하는 헬라어 전치사가 붙는데 이 파라라고 하는 것은 뭐뭐 옆에서 혹은 뭐뭐에 따라서 뭐 이런 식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본문에 들어왔다는 것은 뭔가 옆에 붙어서 따라 들어왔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십이 절에 죄가 들어왔다는 것은 그 파라라고 하는 말이 없습니다. 그냥 들어온 것이고, 지금 이 본문은 죄가 들어올 때에 옆에 붙어서 따라 들어왔다 이런 뜻이 됩니다. 제가 어릴 때 <clears throat> 동네에 서커스단이 왔었습니다. 어릴 때에는 그 아주 어리면은 그 입장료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조금 더 크게 되면 입장료를 따로 또 받게 되는데, 이때에 아이들은 부모님이나 뭐 형이나 누나를 따라서 이렇게 그냥 들어가곤 했습니다. 애가 좀 크다 싶으면은 돈을 내라고 하니까 돈을 내야 할 연령이 됐는데도 그저 뭐 누나나 어머니가 이렇게 업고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따라 들어간다라고 하는 뜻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일 겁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사 절에는 가만히 들어온 이단을 말할 때도 바로 이 말이 쓰였습니다.
살짝 붙어서 따라 들어갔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 율법이 그렇게 따라 들어왔다. 무엇에 따라 들어왔는가 하면 죄에 붙어서 살짝 따라 들어왔다, 이렇게 말하는 것인데, 이것은 범죄를 더하기 위한 것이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얼핏 보면 마치 율법이 범죄를 조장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분명히 아닌 것을 아실 겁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범죄를 더하다라고 하는 말은 범죄를 조장한다, 아니면 범죄의 원인을 제공한다, 이러한 뜻으로 성급하게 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죄의 기만성이 선한 율법을 그 도구로 삼아서 범죄하게 할 수는 있지만은 하나님은 누구도 범죄하게 하거나 아니면 범죄를 조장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성경을 조금만 알아도 이미 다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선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악이 선을 이용해서 악을 팽창시킬 수는 있어도 선한 것이 악을 만들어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범죄를 더하게 함이라 라고 하는 말은 분명히 이것은 범죄를 조장하거나 아니면 범죄를 하게 하거나 하는 이러한 것과는 관계가 없는 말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범죄를 더하다에서 범죄라고 하는 이 말은 본래 헬라어 핍토라고 하는 말에서 나온 겁니다. 핍토는 높은 곳에서부터 아래로 떨어져 내리는 동작이나 아래로 이렇게 떨어진 상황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범죄라고 이렇게 번역을 한 겁니다. 넘어짐, 뭐 떨어짐, 이러한 의미로 범죄라고 번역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더하다라고 하는 말은 증가시키다, 부풀어 오르게 하다, 뭐 팽창시키다, 이러한 뜻입니다. 율법이 죄인들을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게 했다는 뜻으로 문자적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범죄를 더한다고 하는 말은 범죄 안 하던 죄를 막 짓고 이르는 것이 아니라 범죄의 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한 지식이 증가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죄가 무엇인지 모르고 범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아, 나는 떳떳하다라고 말할 때는 죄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죄가 뭔지 모를 때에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물론 양심이 그것을 지적하기도 합니다만은, 그러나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민감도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렇게 큰 효과를 보지를 못합니다. 또 양심은 어디까지나 피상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어, 죄냐 아니냐라고 하는 어떤 큰 틀에서 무엇인가는 지적을 할 수 있지만은 그 죄의 기만성이라든가 아니면은 죄의 어떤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양심이 지적해 주지는 않습니다. 죄가 뭐 얼마나 나쁘고 해로운지를 모르고 죄를 짓기 때문에 그냥 죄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행복하고 재밌다고 느끼고 계속 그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의 의미를 알수록 높은 곳에서부터 낮은 곳으로 내려갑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은 죄라고 하는 것이 누구나 다 짓는 것이지만은 그 죄가 얼마나 사악한 것이고 얼마나 강한 것이고 얼마나 교묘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율법이 가르쳐 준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율법이 없으면 우리는 죄에 대해서 이러한 점을 파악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이 가만히 따라서 들어온 것, 옆에 살짝 붙어서 이렇게 따라 들어온 이유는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하고 죄의 해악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게 해서 죄인들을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게 한다. 즉 죄에 대한 지식이 증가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봅니다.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 중에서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는 것이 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냥 안식일도 없이 열심히 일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는 것이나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것이 죄라고 하는 사실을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이 누가 알겠습니까? 그냥 그들은 뭐 종교의 자유에 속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러면 그럴수록 좀 더 종교성이 있는 사람으로서 뭐 그렇게 함으로써 더 풍성한 정신 세계에 들어가고 또 뭐 이렇게 정신적인 풍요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겠죠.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율법이 말해주지 않으면 이것은 모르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율법을 조문만 탁 내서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이 죄를 지었을 때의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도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아니면 어떤 어떠한 사건들을 통해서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까지를 다 율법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율법이 없으면 죄를 죄로 여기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죄가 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율법이 따라 들어온 것은 죄를 지식을 더 증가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제 열 번째 계명, 탐내지 말라. 이것은 아직 행동으로 드러난 것도 아닙니다. 마음에서 일어난 것을 누가 범죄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오히려 어느 정도의 탐심은 자신의 삶을 상승시키는 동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양심은 자기 편이 되는 것입니다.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율법이 이것을 말씀하심으로써 죄의 행위라고 하는 것이 있기 전에 마음 상태만으로도 그것이 충분히 범죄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것이 만들어내는 결과들을 보면 정말 이것은 인류를 파괴하는 것이고 우리의 모든 생활을 파괴하는 이러한 원흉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부터 아예 금지하셨습니다. 율법이 아니면 우리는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갖가지 명목으로 양민을 학살하던 주범들, 여기저기 도망가 있다가 붙잡혀서 재판을 받고 할 때에 나타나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의 현저한 공통점은 그것을 국가의 이익과 안위를 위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지 범죄 행위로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히틀러가 나중에 자살하게 되는데 그것은 죄책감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뒷감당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또 하나의 예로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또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의 많은 사람들을 비극적 상황으로 몰고 갔던 일부 일본의 제국주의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서양의 세력에 의해서 잠식되어져 가고 있는 아시아를 해방시키고 발전시켰다 그러지 그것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죄라고 생각을 했다면 오늘날 에, 뭐 나치스의 하켄크로스 같은 것, 그러한 역할을 하는 욱일기를 들고 어, 시위를 하거나 욱일기 앞에 에, 무슨 뭐 경례를 하거나 아니면은 신사에 참배를 하거나 이러한 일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죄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율법은 범죄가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그것에 대한 지식을 증가시켜줍니다. 율법의 의미를 알면 알수록 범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밝히 밝히 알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율법을 통해서 그 죄의 교묘하고 기만적이고 강력한 특성을 알게 됩니다. 죄가 사람 정신세계를 장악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의롭게 되어 보겠다고 아무리 결심을 해도 그것이 불가능하게 되는 것, 이러한 것들을 율법이 아니면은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먹고 도를 닦고 수행을 하면 죄로부터 놓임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아직 죄가 뭔지를 모르는 것인데, 죄를 모르는 이유는 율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말을 하고 이십일 절에는 그러나 라고 하는 말로 뭔가를 다시 진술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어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죄를 많이 지어야 은혜가 넘친다는 말이 아니지요. 이건 뭐 누가 봐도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옛날에 제가 처음 은혜를 받게 되었을 때는 기도원 운동이 매우 활발하게 진행될 때입니다. 기도원에서 은혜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후에도 기도원에 가는 걸 굉장히 참 좋아했습니다. 지금도 기도원에 가면 저는 참 좋습니다. 이때 집회 시 강사로 초빙되어 오는 사람들 대부분이 뭐 왕년의 깡패 출신들, 아니면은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가 기적적으로 살아난 분들, 이런 분들이었습니다. 이 깡패 출신들의 간증을 듣게 되면 마치 죄를 많이 지어야 은혜를 많이 받는 것과 같은 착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뜨뜻미지근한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은 큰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죄를 좀 더 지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은 죄를 많이 지을수록 은혜를 많이 받는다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범죄 행위가 아니라 범죄에 대한 지식의 증가가 있으면 있을수록 거기에는 은혜가 넘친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신이 얼마나 강력한 죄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다시 말해서 얼마나 자신이 죄인이었는지를 알게 되면 상대적으로 은혜가 더 넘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 우리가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죄를 많이 지어서 은혜가 넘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한 깨달음 때문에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칩니다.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이고 우리가 왜 은혜로 밖에는 살 수가 없는가 하는 것을 알게 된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자, 범죄에 대한 지식이 증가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하게 사모하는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느 정도 협조해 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죄가 내게 역사하는 것보다 더 강한, 더 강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친다고 말을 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은혜를 구할 것입니다. 매사의 모든 일에 자신이 충분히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아무리 무엇인가를 잘 해놔도 그것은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넘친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것은 적량, 적절한 양 이상으로 많은 것이 주어질 때에 쓰는 표현입니다. <clears throat> 고개만 살짝 돌려도 참 죄가 먹이를 찾는 배고픈 사자처럼 달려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악한 급류와 같습니다. 그저 정신 잠깐 놓고 있으면 그냥 세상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강한 역사보다 더 강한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쓸려 내려가지 아니하고 그 유혹에 말려 들어가지 아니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부르는 자리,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에 <clears throat> 이렇게 있을 수가 있게 돼 있는 겁니다. 한 개인의 능력과는 별 관계가 없어 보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얼마나 능력이 있느냐 하는 것과는 별 관계가 없어 보이는 말씀드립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하는 이러한 말을 지지해 주는 구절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절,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복음을 전한 후에 내가 혹시 버림을 받게 되면 어떡할까? 뭐 이런, 이런 그 말을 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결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해서 자신이 침몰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강력한 사탄의 역사가 자신에게 이렇게 쏟아 부어지고 있음을 깨닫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날까지 변함없이 하나님의 사도의 자리에 있었던 것은 바울이 원래 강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죄가 그 사람을 공격하는 능력보다 훨씬 더 강하고 넘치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그를 붙잡고 인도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우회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한 사람을 통하여 들어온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사람을 이렇게 살릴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왕노릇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왕노릇이라고 하는 말은 절대 군주 시기에 왕권 행사를 의미합니다. 왕이 못하는 것이 뭐 있겠습니까? 생사여탈권이 왕에게 있었기 때문에 왕의 명령은 절대적인 것이고 왕의 영향력은 아주 절대적인 것입니다. 죄가 왕노릇해서 모든 사람을 예외 없이 죽게 했다면 이제는 그 은혜가 왕노릇함으로써 더욱더 왕노릇함으로써 우리를 영생의 자리로 이끌어 간다는 겁니다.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나를 그렇게 이끌어 간다는 겁니다. 왕노릇해서 나의 삶을 이끌어 간다는 뜻입니다. 죄가 왕노릇해서 모든 사람이 죽는 것은 아주 확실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확실한 것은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 더욱더 은혜가 왕노릇하여 더욱더 확실하게 영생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는다는 사실보다 더 확실한 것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더 확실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시간만 되면 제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 사람이 그 많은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가? 그 답은 너무도 명료합니다. 아담 한 사람을 통해 죄가 들어와 모든 사람을 죽게 하였다면 예수 한 사람을 통해 들어온 하나님의 은혜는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율법이 따라 들어온 것은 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사악한 것이고 강한 것이고 교묘한 것인지를 알려주려고 그렇게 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율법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것을 스스로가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급류에서 내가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보다 더 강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은혜를 간구하는 심령 위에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은혜가 왕노릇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쪽으로 우리를 이끌어 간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에, 느낌을 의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도 중에 이렇게 느낌을 의존하는 분들은 너무 요동합니다. 그러나 말씀 위에 서 있는 분들은 내가 어떤 상황에 서 있든지 간에 이것을 기정사실화합니다. 나는 지금 어렵지만, 나는 지금 굉장히 헷갈리는 어떤 상황 속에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지금 왕노릇하고 있다라고 하는 믿음으로부터 모든 해결책은 나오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동력은 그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은혜는 아침에도 역사하고 저녁에도 우리에게 역사합니다. 이 말씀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는 하나님의 은혜가 왕노릇하고 있고, 또 그 왕노릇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성공하실 것입니다. 이 엄연한 사실을 믿는 믿음에서부터 모든 것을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말씀 위에 서 있기를 축원합니다.